오십팔 분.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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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출근하자마자 이 카메라 문. 이렇게. 아, 선배 촬영 나오셨구나. 제, 제 카메라입니다. 이거는 아침은 연한 아메리카노와 함께. 커피는 하루에 한 세 잔 먹는 것 같아요. 믹스 말고 아메리카노 커피. 짠. 옥상 가는 길. 뭐? 카메라 기자 브이로그 좀 했어요.
왜?
예전
음. 이게 촬영 갈 때는 이 무선 마이크 wireless랑 트라이죠, 삼각대랑 카메라가 짝이 되어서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카메라가 비싼 장비니까 이렇게 안전벨트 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기 책을 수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죠, 뭐 그냥 제가 책 가져가서.
자전거 수리하듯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책 수리한 사람이 많을란가 근데?
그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게 희한한데 작년부터 해서 올해도 할 정도면.
음, 왜냐면 데일리 뉴스니까 매일매일 뉴스를 뽑아내야 되거든요. 취재 기자분들이 기사 작성하느라고 힘들 것 같아요. 매일매일 기사가 나와야 되니까.
아닙니다, 선배님.
네, 취재하러 굉장히 가겠습니다.
지금 현장 도착해서 취재하러 가고 있습니다. 카메라 보조가 따로 없어요. 다 카메라 보조 친구가 우리 다리도 들어주고 오디오맨이라고 해서 오디오도 체크해줘야 되는데 카메라 보조 없어서 우리 기자님께서 이렇게 직접 이 무거운 걸 들어주세요. 무겁죠?
가볍습니다.
근데 되게, 되게 안정적이 잘 들어. 진짜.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다른 핏을 꼬매가지고 보는 거예요.
음.
조금 초급반이라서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음.
뒤쪽.
아, 이쪽이요? 근데 묘사하고 그런 거 아니죠?
어, 그건 아닌데 방해치는 단계랑 풀칠하는 단계.
음. 음. 네. 전체로, 전체를 잡고 있어요. 이렇게. 네. 거의, 예. 손 위주로 찍을게요.
예, 손도 지금 떨리는데.
박수 주십니다. 박수 주십니다. 반겨주십니다.
그리고 이런 안쪽 이음새에 뭔가 한지가 들어가도 예, 많이 거슬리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거는 시간이 된다 하면은 아까처럼 다 분리해서
취지가 어떤 고수라는 프로그램이 질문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네. 발은 안 나오죠?
네네.
나는 제일 그 감자가
마이크 테스트
그 어, 그런 거 있는 그런 거 악마 지식들을 그대로 버리지
음성코스라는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죠?
네, 됐습니다.
않고 그거 지금 내일 할 거니까 그거 한번
지금 앞, 한 발자국만 더.
질문 다시 한번 드릴게요.
그걸 그냥 하면
네, 이 프로그램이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어떤 취지로 좀 마련됐고
현장에 촬영 끝나면 한 열두 시 정도, 예, 점심을 먹으러 가거든요.
밥 먹으러 가는 발걸음이 엄청 빨라졌어요.
짠.
아, 맛있게 드시죠, 선배님. 녹음할 때 선배님 말씀드려요? 녹음할 때 떠?
점심 먹고 이제 사무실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제가 일단 밥 먹고 와서 사무실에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오전에 취재했던 영상을 오케이 컷과 eng 컷을 구분하는 작업을 먼저 하거든요. 오늘 촬영했던 클립을 한 번 더 훑어보면서 빠른 편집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어, 정리를 한번 통해서 자료를 남겨둠으로써 음, 다른 선배님들이 제가 촬영했던 영상을 또 언제 쓸지 모르니까 오케이 것만 이렇게 <laughs> 아, 네, 선배님 들어오셔가지고, 자, 음, 그래서 어, 다른 선배님들이랑 후배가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자료를 먼저 남겨두는 게 가장 먼저 밥 먹고 난 뒤에 하는 업무입니다. 얘네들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오늘의 뉴스 컷 편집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기사 작성 다 하시고 멘트를 더빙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바느질까지 강습생들은 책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 보수 방법을 배우고 배우고
깜짝이야. 깜짝이야.
서울에서 탄생한 제본 전문가들은 매주 화요일 시민들의 파손된 책을 고쳐주는 제본 나눔 활동을 펼칩니다.
자, 우리 오디오 담당해주시는 분께서 작업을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책 소리의 날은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진행되며 선착순 하루 다섯 권을 책 소리의 날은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금세 너덜너덜해지는 책을 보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제 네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실질적인 편집이 이루어지는데요. 바로바로 저녁에 방영되어야지 그런 뉴스라는 의미가 있는데, 내일 아침에 뉴스가 나가게 된다면 뉴스라는 가장 큰 그 신속성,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해주는 의미가 좀 사라지겠죠. 오늘 촬영한 거는 오늘 방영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를 마치고 퇴근하는 길입니다. 카메라 기자로서의 하루, 뭐 그렇게 딱 다른 직업과 크게 다를 건 없죠. 어, 뭐 그냥 오전에 좀 현장에서 취재하고 뭐 들어와서 이제 사무실에서 편집하는 게 주 업무죠. 아무튼 카메라 기자로서 다른 직업보다 좀 자부심을 느끼는 게 있다면 우리 지역 주민들, 주민들과 시청자분들께 제가 촬영하고 편집한 영상을 통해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에 자부심을 느끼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친구를 만나러 약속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
아이가 보는 그림책이나 오래된 시집 가운데 책이 파손되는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하셨을 텐데요. 군포시에는 이런 파손된 책들을 고쳐주는 전문가들이 있다고 합니다. 권예솔 기자입니다.
평소 아이들에게 책을 자주 읽어주는 박상현 씨는 금세 너덜너덜해지는 책을 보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애착가는 책을 새로 사주는 것보단 직접 고쳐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시작된 책고수 수업과의 인연. 어느덧 일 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이젠 파손된 책을 직접 고칠 수 있게 됐습니다.
외형을 최대한 파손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시키고 안쪽에만, 안쪽 뜯어져서 분리된 거나 이런 부분을 다 새롭게 자르고 이어 붙여가지고 처음과 거의 흡사한 형태로 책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제본, 문구사에서 하는 제본 같은 거는 이렇게 펀칭도 뚫고 스프링도 감고 하기 때문에 이 책 자, 처음에 가지고 있던 책 자체의 매력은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아요.
군포 책마을이 이 회째 운영하고 있는 예술제본 교육 프로그램. 톱질부터 바느질까지 강습생들은 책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 보수 방법을 배우고 익힙니다.
문화 일감을 활동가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취지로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지역의 도서관이나 학교 측하고 연계해서 그, 그곳에서 보유하고 있는 그 책들을 저희 활동가들이 이렇게 연계해서 수리할 수 있도록 좀 활동 영역을 넓혀갈 예정입니다.
이곳에서 탄생한 제본 전문가들은 매주 화요일 시민들의 파손된 책을 고쳐주는 재능 나눔 활동을 펼칩니다. 책 수리의 날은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진행되며 선착순 하루 다섯 건을 무료로 수리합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